평양시! 평양시!
어이, 아니 누구세요? 아, 여기 전라북도청에서 잘 자고 있는데 누가 나를 깨우나? 어, 여러분, 여러분이 깨우셨군요. 안녕하세요, 메주이평강입니다. 메주이평강입니다. 힉. 아, 이렇게 오늘 전라북도 도청 앞에 있는 정자에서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잠시 명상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그 재밌는 소식이 무엇이냐? 바로 전주국제발효식품엑스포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요. 바로 이 메주이평강이 홍보 대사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 메주이평강이 전주 국제 발효식품 엑스포에 대한 이야기들 전해드릴 테니까 잘 재미있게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전주국제발효식품엑스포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된장 파워! 세 남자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laughs>
<laughs>
뭐, 뭐 하기로 했죠?
네, 우리 인사부터 하고 시작해야 되죠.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전주 삼식이 김진입니다. 아, 저는 전주 삼식이 티비를 운영하고 있고요.
네. 네.
저는 전주에서 태어나서 삼시 세끼, 전주를 중심으로, 전북을 중심으로 세끼를 먹자.
네. 네.
그래서 전주 삼식이, 그래도 또 주식회사를 운영하고 있죠.
네. 아. 아, 아.
예, 아유, 멋지죠?
와, 정말 멋있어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주이평강입니다. 힛!
안녕하세요. 임실의 홍가새끼 홍창입니다.
아, 홍가새끼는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
예, 이번 그 이천이십 년 제십 회 전북 정부와 경진대회 유씨씨 청년 부분에서 제가 이번에 최우수상 일 등을 했습니다.
우! 무슨 채널이죠?
어, 유튜브의 홍가새끼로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홍가 새끼. 예.
네.
왜 홍가 새끼예요?
아, 일단 제가 홍씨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 아이가 세 명이 있는데, 어, 삼시세끼를, 어, 제가 책임을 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우와. <laughs> 와.
아, <laughs>
요리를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그렇진 않습니다.
네.
<laughs>
어떻게 오셨어요?
어, 아, 어떻게 제가 업고 올 수는 없어가지고 알아서 오시라고 했어요.
<laughs> 이렇게 오- <laughs> 아.
우리가 모인 이유가 뭐죠?
아, 우리가 모인 이유는 우리 지금 우리 주위에 무슨 행사를 하고 있잖아요.
네.
발효, 네. 발효, 발효 국제 전주 국제 발효식품 엑스포
네, 발효 행사. 네. 전주국제 발효식품 엑스포 아, 박람회.
십팔 회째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벌써 십팔 회가 됐군요.
네네.
와. 그런데 이번에 뭔가 특별한 게 있다고 하던데?
예, 특별한 거가
이번에 지금, 이번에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실시하는 거는 이제 코로나가 지금 예, 많이 확산돼 있기 때문에 이 행사가 굉장히 큰 행사로 알고 있는데, 아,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코로나 때문에 제가 비대면으로 해서 그 대신 온라인으로 굉장히 크고 또 길게 오랫동안 온라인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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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무려 오 개월이나, <laughs> 오 개월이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된다고 해요.
화이팅!
자, 화이팅! 와!
발효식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예. 아, 근데 정말 여기도, 여기도 삼시세끼고 여기도 삼시세끼고 저, 저는 삼시세끼 된장을 먹자고 <laughs> 해서 메주 이평강입니다.
여기는 또 혹시 새끼? <laughs> 아, 매주, 매주 새끼예요?
네. 아, 메주 새끼죠, 메주 새끼.
<laughs> 네, 그래서 새 남자, 새끼, 새 남자의 이제 이야기를 앞으로 하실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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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종종, 아니, 자주, 예.
네, 우리 홍보대사니까.
네, 예.
<laughs>
전주 국제 발효식품 엑스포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세 남자가 만들어 갈 텐데요. 그 이야기 기대해 주시죠.
기대해 주세요. 화이팅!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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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트, 하트.
화이팅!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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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된장 파워!